안녕하세요. 서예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짠 거대한 액괴를 가지고 왔는데요. 그럼 바로 플레잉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서 보면 살색? 살색 그 정도인데 살구색이거든요.
실시간 스트리밍 시작.
아니라고. 아, 여러분 동생이 자꾸 약 올리네요.
실시간 스트리밍 시작.
아니 진짜 하지 말라고. 자, 제가 또 새로운 게 있죠. 바로 커팅 매트가 없어졌어요. 제가
지금
몇 개월을 함께한 커팅 매트였지만 너무 더러워서 치웠습니다. 새로운 마음으로 하얀 책상 어떤가요?
정말 깨끗해요.
네, 감사합니다. 오늘은 진짜 새로운 마음으로 파츠도 한번 넣어볼까 하는데요. 파츠는 흘리니까 통에서 통이 되게 아휴, 발 아파. 통이 되게 거대한 것도 있지만 액괴가 더 거대해요. 짠, 파츠를 뿌려줍시다. 자, 제발 떨어지렴. 그렇다고 파츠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 <coughs> 통에서 떨어지는. <coughs> 어머나 이쁘다. 제가 그리고 어느새 구독자 9명이 됐습니다. 대박. 저희 동생이 뻥치고 있다 그러네요. 진짜입니다, 여러분.
아니요.
확인해보세요. 그럼 다음 실시간에서 볼게요.
구독자 8명이에요. 8명.
그럼 안녕.
실시간 아니라.